간다 간다 박성호와 간다의 박성호입니다. 자, 여러분, 먹는 것이 곧 보약이요, 보약이 곧 밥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자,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의 그 보양을 위해서 제가 왔습니다. 자, 이곳은 청담 추어정 심학산점입니다. 박수. 예. 자, 이름에서도 여러분 뭐 아시겠다시피 청담 추어정, 그렇습니다. 추어탕을 전문으로 하는 그런 아주 맛집인데요. 이거 추어탕은 조금 조금 특별합니다. 상황버섯 우린 물로다가 그 육수를 베이스로다가 추어탕을 만들기 때문에 물론 맛도 좋고 건강에도 아주 좋은 그런 추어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곳 추어탕에는요, 우리 청담 추어정 안에는 이 추어탕뿐만 아니라 이 두 가지 또 정식이 또 있습니다. 무병정식, 장생정식. 야, 이게 그냥 정식에 나오는 뭐 게장, 보리굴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자체가 아주 뭐 그냥 맛이 끝내준다고 합니다. 주차장도 어마어마하게 넓고 언제 어느 때고 단체고 가족이고 간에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식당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파주에 위치하고 있는 파주 심학산점입니다. 여러분, 청담 추어정으로 지금 간다 간다 해! 와, 잠깐 제가 매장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곳이 이제 그 손님분들이 대기하는 공간인데 이게 즉석 그 뻥튀기 기계가 있습니다. 와, 이게 자동으로 이게 뻥! 뻥 되면서 소리를 내가지고 와, 즉석에서 바로 만든 이 뻥튀기도 맛볼 수 있는, 예, 그런 아주, 오, 뜨거워 뜨거워. 오, 와, 오! 대기하면서 지루하지 않게 이런 또 세심한 배려. 즉석 뻥튀기 너무 맛있다. 요거 이제 매장 안으로 반입 금지. 자, 저는 대기실에서 뻥튀기를 좀 먹고 이곳 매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야, 정말 깔끔하고 아늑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가게 뭐 테이블 자체도 널찍널찍 해가지고요. 뭐 단체분들이 오셔도 뭐 가족분들이 오셔도 다 커버가 될 정도로 아주 뭐 시원시원하게 쭉쭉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저쪽 가게 한켠에는요, 또 셀프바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갈한 또 음식들이 또 손님 여러분들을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 앞에는요, 요게 바로 우리 청담 추어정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예, 바로 이 장생정식입니다.
요 특히나 우리 청담 추어정, 우리 또 심학산점, 요게 추어탕의 장점이 상황버섯을 우리 물로다가 요 이제 육수를 기본 베이스로 하고 이 국내산 미꾸라지 100% 100%입니다. 예, 곱게 갈아가지고 정성스럽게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 놀랐는데 밥도요. 짜잔! 아 뜨거. 강황밥. 오! 일단 냄새에서는요, 그런 그 뭐 강황의 그 향이나 그건 나지는 않습니다. 예, 제가 일단 맛을 잠깐 볼 텐데, 냄새는 일반 그냥 밥이랑 똑같습니다. 네. 이제 각종 메뉴가 이제 펼쳐져 있습니다. 특히나 뭐 그냥 오셔도요, 단품 메뉴도 있습니다. 단품 메뉴를 딱 보면 저 크게 상황추어탕, 일반적인 상황추어탕, 그다음에 우렁추어탕, 흑마늘 추어탕, 동충하초 추어탕, 이렇게 딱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입맛에 맞게 내가 좋아하는 어떤, 내가 좀, 뭐 좀 속이 이쪽이 좀 허하다, 이럴 때는 신체에 맞춰서 메뉴를 딱 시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우리 청담 추어정의 가장 대표 메뉴라고 할 수 있는 이 추어탕 맛을 아니 볼 수 없겠죠. 예, 좋습니다. 좀 몸이 허하거나 감기가 조금 이렇게 막 들어올락 말락, 내 몸 밖에서 알짱알짱거릴 때 그때 그냥 바로 추어탕 한 그릇 때려줘야 돼. 일단 눅진합니다. 예, 눅진한 그런 상황버섯의 육수에다가 이 추어탕을 곱게 갈았습니다. 특히나 우리 여성분들, 어린이분들 이거 진짜 몸에 좋은데 이 추어탕이라는 좀 인식 때문에 조금 거부감이 있을 수가 있지만, 하지만 요거는 이제 아주 곱게 갈았기 때문에 전혀 뭐 당연히 그런 뭐 냄새는 1도 안 나고, 향긋한 맛있는 그런 냄새가 납니다. 이게 이렇게 맛있다고? 뭔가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기본 베이스는 요 구성하고 있는 탕 자체는 이 추어로 구성된 그 탕이 맞는데, 이 뭔가 이 육수에서 자체가 이 상황버섯이 들어가서 그런지 감칠맛이 남다릅니다. 달라요. 이 추어탕에 감칠맛이 싹 올라옵니다. 밥을 한번 제가 그냥 맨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강황밥이라고 하는데, 맛에서, 냄새에서는 전혀 뭐 그런 강황의 그 느낌이 전혀 나지 않습니다. 아닌데 그냥 밥 같은데 희한하네. 강황의 어떤 그 느낌이 그렇다고 카레 맛이 나는 건 아닙니다. 일반 밥과는 조금 사뭇 살짝 살짝 다른 그런 맛이 납니다. 특히 이 색깔에서도 어떤 그 건강함이 느껴집니다. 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추어탕의 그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추어탕은요, 밥을 한꺼번에 마는 것이 아닙니다. 예, 요거는 하수들이 하는 짓입니다. 적당히 요 정도만 말아서, 그리고 너무 밥알을 다 풀지 마요. 예, 그럼 안 됩니다. 맛이 없어집니다. 요렇게 살짝 정도만, 한 귀퉁이 정도만 양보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밥을 딱 말고 또 이렇게 살짝 정도 하고, 그래서 기가 막힙니다. 이 그냥 강황이 이제 이 밥에 이 탕이 들어가니까 이게 뭐랄까요? 뭔가 그 빛을 발휘한다고 하나? 이 강한 그 쌀의 그 쌀밥과 요 추어탕의 그 감칠맛 자체가 믹스 매치, 예, 콜라보레이션이 되면서 아, 밥알의 식감도 너무 좋고 요 국물의 이 점성도 너무나 완벽합니다. 장생정식에는요, 아, 뭐가 나오느냐? 와, 이 또 황게장이 이 장생정식에 또 이게 떡하니 나옵니다. 와, 이거 한번 쭉쭉 게살 쭉쭉 뽑아 먹겠습니다. 아, 요거 한번 먹고 요걸로 입가심으로. 아, 여러분, 이 황게장 제가 방금 보셨죠? 와그작와그작 씹는 거 전혀 딱딱하지 않습니다. 그냥 입으로도 다 조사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아주 맛있고 짜지 않고 간장 맛집, 간장게장 맛집. 와, 그 이런 반찬들이 셀프 코너에 가면 다 있거든요. 아, 요거 아주 맛깔스러워 보여. 아, 뭐 이 집은 그냥 뭐 노란색 맛집인가 봐요. 이렇게 또, 아, 연근 조림. 그래. 와, 와, 유자 소스. 두부도 또 이렇게. 여러분, 파주가 여기가 장단콩이 유명하지 않습니까? 두부. 와, 이 두부 또 약간. 맛있네. 이거 살짝만 찍는 걸로. 요 정도만 찍는 거야. 야, 두부도 보슬보슬하니 엄청 부드럽습니다. 맛있어. 이거. 요게 이제 추어튀김. 바로 추어튀김. 아우, 좋습니다. 살짝 찍어가지고. 와, 엄청 바삭합니다. 파김치. 자, 이 또 장생정식에는요, 요것이 바로 여러분 눈치가 빠르신 분은 아마 아실 겁니다. 교복을 벗고 그 다음엔 연잎 벗고, 야, 베일에 쌓인, 예, 와, 연잎에 딱 쌓여져 있습니다. 바로 오묘한 자태를 자랑하는 굴비굴비 보리굴비예요. 그래서 제가 밥을 다 말지 말라고 한 것이 또 이유가 있는 것이 요 녹차 물이 또 나오거든요. 자, 그럴 때는 요 추어탕과 보리굴비도 좋지만 이거보다는 또 이 녹차밥.
근데 여러분, 제가 이제 메뉴를 이제 두 개 시킨 게 아니라 정식을 시키면 이렇게 나옵니다. 장생 정식을 시키면 이렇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밥을 반 정도를 딱 해서 추어탕 먹고 또 이렇게 녹차밥, 녹차 우린물. 와, 거의 뭐 지금 이 색깔 자체가 식욕을 돋구는 아름다운 이 또 색깔로 시각적으로다가 또 이 밥상을 점령을 하니까 그냥 뭐 맛이 없을래 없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아, 이게 좀 너무 짤 수도 있으니까 또 이렇게 살짝 할머님 또 손맛 생각해서 이렇게 요 정도. 와, 보십시오. 요거 아, 기가 막힌 거 아니겠습니까? 좋다 좋다. 간다 간다 간다. 보리굴비 자체가 연잎에 쌓여 있으니까 수분이 날아가지가 않았어. 그야말로 촉촉합니다. 촉촉한 굴비, 보리굴비. 와, 미스트 뿌린 것 같아. 올리브영에서 미스트 뿌리고 왔어 지금. 와, 오, 야, 뚝딱. 아, 그리고 여러분, 이게 이제 맛을 보시면 이게 확실히 또 집에서도 생각이 나거든. 그래서 추어탕, 게장, 굴비는 또 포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왜? 이게 맛있는 걸 뻔히 아니까. 손님들이 찾게 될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또 포장을 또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맛도 보시고 또 이렇게 괜찮다 싶으면 또 포장해서 또 드시면은 또 얼마나 맛있습니까? 와, 이렇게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요것도 굴비에서 또 반, 또 이렇게 또 남은 또 추어탕. 자, 우리 파주에 위치하고 있는 청담추어정 심학산점은요, 오전 10시 반에 이제 문을 엽니다. 예, 딱 이제 점심 전에, 이른 점심 딱 오셔가지고 드시고 오후 9시까지 이제 영업을 하게 되고요. 연중 무휴입니다. 언제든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문이 활짝 열려 있으니까 뭐 아무 때거나 오셔가지고 좀 몸이 허하다, 아니면 또 맛있는 걸 먹고 싶다, 그런 분들 얼마든지 come on, come on 오셔가지고 우리 청담 추어정에서 또 행복한, 예, 소확행, 대확행 한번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애기들, 맞아요. 또 가족분들 중에서 애기들은 또 요거 또 잘 못 먹는 경우가 있는데 애기들을 위한 또 수제 돈가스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제가 볼 때는요, 애기들은 요 굴비 하나면 끝입니다. 애기들 굴비 못 먹는 애들 없거든. 요거 환장을 합니다. 가족분들 딱 오셔가지고 요거 딱 장생정식 한번 딱 먹으면서 굴비, 야, 니들 내가 볼 때는 거짓말이 아니라 요거 5공기 먹을 겁니다. 애들은. 예, 뭐 돈가스도 맛집이지만 또 기왕 이런 데 오셨으니까 이런 맛있는 연잎 굴비 한번 또 드시면서 가족 간의 행복, 화합 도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간다 간다 박성호 간다. 오늘 파주에 위치하고 있는 청담 추어정 심학산점에 와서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아, 정말 맛깔스럽고 맛있고 건강한 음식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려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저는 계속해서 청담 추어정 속으로 먹으러 간다 간다 해!